믿기 힘든 기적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지난 수년간의 눈부신 성취와 신호들은 사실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폭발적인 성장으로 모든 경쟁국들을 단숨에 추월하며 세계의 중심으로 급부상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글로벌 무대에서 가장 주목받는 초강력 라이징 스타의 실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만약 이 국가가 통일이라는 역사적 과업마저 이루어낸다면 세계 이 위 경제대국까지 빛의 속도로 도약할 것이라 단언하는 옥스포드 석학의 충격 발언이 있습니다. 이 나라의 숨겨진 비밀과 놀라운 진실을 지금 공개합니다.
만약 한국이 통일을 이룬다면 그 발전 속도는 빛의 속도와 같을 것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옥스포드 대학교의 은퇴한 경제학자 올리버 윈스턴 교수는 그의 마지막 저서에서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반세기 동안 지켜본 한 나라의 놀라운 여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남북한의 인적 물적 자원이 결합된다면 세계 경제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북한의 자원, 양측의 근면한 국민성이 합쳐진다면 세계 이 위 강국으로의 도약도 가능할 것입니다. 절망적인 가난에서 시작해 눈부신 성장을 이룬 한국의 여정을 오십 년 넘게 지켜본 윈스턴 교수에게 한국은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니라 인간 가능성의 증거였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저력을 보여준 나라. 자원도 없고 국토도 작은 나라가 오직 사람의 힘만으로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발전을 이룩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젊은 올리버 윈스턴은 선교 봉사활동을 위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서울로 들어가는 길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전쟁의 상흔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도시, 무너진 건물들, 흙먼지 날리는 비포장도로, 초가집과 판잣집이 어지럽게 늘어선 모습에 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당시 한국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고작 육십칠 달러에 불과했고 세계 경제학계에서는 한국은 백 년이 지나도 가난을 벗어나기 어려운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서울 주변을 걷던 날 거리에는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물건들을 파는 노점상들, 구두를 닦는 어린아이들, 리어카를 끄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려는 강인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윈스턴 교수가 마주한 것은 세계 역사상 가장 놀라운 경제 기적을 일으킬 민족의 시작점이었습니다. 남산 도서관에서 만난 한 학생과의 대화가 윈스턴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윤재현이라는 이름의 그 학생은 낡은 옷을 입고 허기진 모습이었지만 그의 눈빛만은 비범했습니다. 저는 공부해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나라를 발전시키는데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어요. 윤재현은 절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순간 윈스턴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한 전쟁의 폐허가 아니라 무언가 특별한 것을 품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이 있었고 개인의 성공과 국가의 발전을 연결시키는 특별한 가치관이 있었습니다. 경제학자로서 윈스턴은 이 민족의 잠재력에 깊은 흥미를 느꼈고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한국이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성장을 이룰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지만 그들의 눈빛 속에서 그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의지를 보았습니다. 십이 년이 흘러 천구백칠십구 년 이제 옥스포드 경제학과 교수가 된 윈스턴은 아시아 경제 연구를 위한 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대한 기대는 크지 않았습니다. 십이 년 전에 그 가난한 나라가 얼마나 변했을까 싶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국을 찾았을 때 그는 완전히 뒤집어진 풍경에 경악했습니다. 과거의 흙길은 포장된 도로로 바뀌어 있었고 허름한 판잣집들이 있던 자리에는 빌딩들이 솟아올라 있었습니다. 저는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이곳이 내가 알던 그 한국인가? 충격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날 저녁 호텔 근처 식당에서 들은 뉴스였습니다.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식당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나라 수출 백억 달러 달성을 축하합니다. 윈스턴은 커피를 마시다 그만 사레가 들려 기침을 연거푸했습니다. 수출 백억 달러. 이건 미처 알지 못했던 경이로운 성취였습니다. 수출이 거의 없던 나라가 어떻게 이런 기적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다음 날 윈스턴은 포항제철소를 방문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착공해 칠십삼 년부터 가동된 이 거대한 산업시설은 실제로 보지 않았다면 누구도 믿지 않았을 장면이었습니다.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용광로와 거대한 철강 생산시설, 그리고 자부심에 가득 찬 노동자들의 얼굴. 일본의 배상금과 영국의 차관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우리 기술로 세계적인 철강을 생산하고 있어요. 강민호라는 엔지니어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교수들과의 만남에서 윈스턴은 한국의 독특한 경제발전 전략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자원이 없었지만 사람이 있었습니다. 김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육십 년대 초부터 독일에 파견된 광부와 간호사들이 벌어들인 외화, 베트남 파병을 통해 얻은 수입, 중동 건설 현장에서 흘린 땀이 모두 우리 경제 발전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윈스턴은 이 이야기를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국가 재건을 위해 머나먼 타국에서 고된 노동을 마다하지 않은 사람들의 희생이 오늘날 한국의 산업화를 가능케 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발견은 새마을 운동이었습니다.
대학 교수의 안내로 경기도의 한 농촌 마을을 방문했을 때 윈스턴은 완전히 바뀐 농촌의 모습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초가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으로 바뀌어 있었고 넓게 포장된 마을길, 깨끗한 상수도 시설, 그리고 농기계를 다루는 농민들의 모습은 십이 년 전 그가 보았던 한국 농촌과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도 잘 살아보세라는 구호 아래 정부와 주민들이 합심해 마을을 개선한 새마을 운동의 성과였습니다. 이장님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정부에서 시멘트와 철근만 주고 나머지는 우리 손으로 다 했습니다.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와 근면, 자조, 협동의 정신으로 이루어낸 변화였습니다. 윈스턴은 그 자리에서 한국인들의 강인한 의지와 단결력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가을 연구실에서 논문을 검토하던 중 윈스턴은 충격적인 뉴스를 접했습니다. 동남아시아를 휩쓴 외환위기가 한국에까지 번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텔레비전 화면에는 한국 원화 가치가 급락하고 주요 기업들이 파산하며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을 신청했다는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윈스턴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그토록 놀라운 성장을 이루던 한국이 이대로 무너지는 것인가 라는 생각에 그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외환위기가 한창이었을 때 윈스턴은 세계은행의 자문위원으로 한국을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서울거리는 침울했습니다. 실직자들이 넘쳐났고 폐업한 상점들이 곳곳에 있었으며 사람들의 표정에는 깊은 근심이 묻어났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절망에 빠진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위기를 극복하려는 단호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호텔 로비에서 신문을 보다가 윈스턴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서 자신의 금반지, 금목걸이를 기부하는 장면이 일면에 실려 있었습니다. 금모으기 운동이라 불리는 이 전국적인 캠페인은 외화를 확보해 국가 부채를 갚기 위한 시민들의 자발적인 움직임이었습니다. 윈스턴은 그 광경에 압도되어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울 시내의 한 은행을 찾아간 그는 실제로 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노인부터 어린아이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소중한 금을 내놓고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는 손주의 돌반지를, 한 부부는 결혼반지를 기부했습니다. 윈스턴은 그 자리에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십이 년 전에 보았던 그 민족의 강인한 정신이었습니다. 국가의 위기를 먼저 생각하는 이 단결력은 어떤 교과서에도 나오지 않는 경제적 자산이었습니다. 한국은 이 위기를 극복할 것입니다. 세계은행 회의에서 윈스턴은 단호하게 주장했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와 다릅니다. 그들에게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저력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아이엠에프 구조 조정 권고안을 성실히 이행하며 경제체질 개선에 나섰습니다. 기업들은 부채를 줄이고 투명성을 높였으며 정부는 금융 시스템을 개혁했습니다.
놀라웠던 것은 한국이 위기 속에서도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를 멈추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정보기술 아이티 분야에 대한 과감한 투자는 당시 세계은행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지금은 긴축이 필요한 때라는 일반적인 조언과 달리 한국은 장기적 안목으로 오히려 인프라 구축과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전국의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는 한국 정부의 결정은 많은 경제학자들에게 무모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윈스턴은 이런 과감한 선택이 한국만의 독특한 미래 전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이 판단은 이천 년대 초반 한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도약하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습니다. 외환위기 현장에서 석 달을 보낸 후 윈스턴은 옥스포드로 돌아와 위기 속의 혁신, 한국의 경제회복 모델이라는 새로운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에서 그는 처음으로 한국은 위기에 강한 나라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한국의 국민들은 위기 앞에서 개인의 이익보다 국가의 생존을 우선시하는 특별한 결속력을 보여주었고 이것이 그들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많은 학자들이 윈스턴의 주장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한국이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조기 상환하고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경제를 회복했을 때 그들은 비로소 윈스턴의 분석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윈스턴은 한국의 놀라운 회복을 지켜보며 새롭게 내린 결론을 다양한 경제학 저널에 발표했습니다. 상처 입은 호랑이는 더 강해진다는 문구로 시작한 그의 논문은 학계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비유는 외환위기라는 상처를 통해 오히려 더욱 강인해진 한국을 표현하기에 완벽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윈스턴은 한국의 새로운 면모를 계속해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경제와 기술 분야에서의 성장이 주를 이루었다면 이제는 문화적 영향력이 광범위하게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소위 한류라는 현상은 더 이상 아시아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음악, 드라마, 영화가 세계 각국에서 인기를 끌면서 문화 수출국으로서의 위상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케이팝의 성공은 경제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과 같은 그룹이 미국 빌보드 차트를 석권하고 세계 투어를 통해 수많은 팬들을 열광시키는 모습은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강력해졌는지의 증거였습니다. 한국 문화의 성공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윈스턴은 그의 에세이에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세계 문화 질서의 변화를 의미. 세계 경제의 지형도 역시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지구촌의 패권을 쥐고 있던 미국과 신흥강자로 부상한 중국 사이에서 한국은 자신만의 독특한 위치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독일, 영국, 일본, 프랑스 등 전통적인 강대국들이 서서히 지는 별처럼 빛을 잃어가는 동안 한국은 새롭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더욱 강렬한 빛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윈스턴은 이런 비유를 자주 들었습니다. 세계가 또 하나의 큰 위기를 맞이했을 때 한국은 독특한 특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이천십구 년 말 코로나 사태였습니다. 전 세계 경제와 사회에 전례 없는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혼란에 빠진 가운데 한국은 또다시 위기 속에서 빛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효율적인 방역 시스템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대응으로 한국은 경제적 타격을 최소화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위기관리의 세계적 모델이 되었습니다. 윈스턴은 온라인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위기 속에서도 미래를 준비하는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팬데믹 상황에서도 인공지능, 로봇, 바이오 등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했고, 이는 마치 폭풍 속에서도 내일의 햇살을 믿으면서 씨앗을 뿌리는 농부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미래는 더욱 밝아 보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사 차 산업혁명에 한국은 디지털 전환과 친환경 성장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경제 강국을 넘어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세계에 기여하는 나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인들이 걷고 있는 길은 앞으로 다른 많은 나라들이 따라갈 꽃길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윈스턴 교수는 말했습니다. 반세기 전 그 가난했던 나라에서 만났던 한 학생의 눈빛을 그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윤재현의 눈에서 본 희망과 의지가 오늘날 한국을 만들었다고 그는 생각합니다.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성공 스토리를 쓴 한국인들에게 윈스턴은 경제학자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한국의 기적은 우리에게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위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칠십 년 전 세계 최빈국에서 강대국 팔 위까지 기적 같은 여정이 가슴을 울리지 않나요? 상처 입은 호랑이는 더 강해진다는 말처럼 위기 속에서도 더 단단해진 그들의 저력이 놀랍습니다. 이제 한국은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해 빛의 속도로 세계 정상을 향해 질주할 것입니다. 없고 국토도 작은 나라가 오직 사람의 힘만으로 이뤄낸 이 기적은 전 세계에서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에게는 다른 어떤 국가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회복 탄력성이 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한국은 끊임없는 침략과 고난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더 강해졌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암흑, 한국 전쟁의 참화, 군사독재의 억압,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이러한 모든 역경 속에서도 한국인들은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도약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보여준 전 국민적 금모으기 운동은 세계 경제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경이로운 장면이었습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국가의 생존을 우선시하는 이러한 집단적 결속력은 경제위기 극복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윈스턴 교수는 이를 경제학 교과서에 없는 무형의 자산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역경을 만날 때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 그들은 위기 속에서 더 빛나는 민족입니다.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문화는 단순히 성급함이 아닌 최단 시간 내에 최대 성과를 도출해내는 효율성의 극대화입니다. 이러한 속도전은 선진국들이 수십 년에 걸쳐 이룬 산업화와 경제 발전에 한국이 불과 몇 년 만에 달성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포항제철소가 일본의 기술 지원으로 시작했지만 불과 몇 년 만에 자체 기술로 세계적인 제철소로 성장한 것처럼 한국인들은 배우는 속도, 적용하는 속도, 개선하는 속도, 그리고 혁신하는 속도 모두가 남달랐습니다. 윈스턴 교수는 이러한 한국인의 효율성에 대해 깊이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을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이것이 한국이 세계 역사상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높이 도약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부모들은 자녀 교육을 위해 어떠한 희생도 마다하지 않으며 이는 한국 사회의 핵심 가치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교육열은 한국이 자원 없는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한 근본적인 원동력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자원이 없었지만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울대 교수의 이 말은 한국의 발전 전략을 가장 정확하게 요약한 표현입니다. 한국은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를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인재들을 양성했고 이것이 첨단 산업에서의 경쟁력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한국의 역사적 맥락입니다. 세종대왕이 백성들의 문맹률을 낮추기 위해 한글을 창제한 이후 한국은 수백 년 전부터 이미 높은 문해율과 교육열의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토대 위에 현대적 교육 시스템이 결합되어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정보를 습득하고 활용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진 또 하나의 독특한 특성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과 명확한 목표 지향적 마인드셋입니다. 이는 세계 최고를 향한 끊임없는 열망으로 나타납니다. 삼성전자가 처음에는 저가 전자제품 생산에 머물렀지만 끊임없는 혁신과 투자를 통해 오늘날 애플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 성장한 것이나 현대자동차가 초기에는 선진국의 조립공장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로 발돋움한 것도 모두 이러한 최고를 향한 열망의 결과입니다. 윈스턴 교수는 한국이 도전하지 않은 분야는 있어도 도전해서 일 등을 못 이룬 분야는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표현은 한국인들의 끈질긴 도전 정신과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력을 정확하게 포착한 것입니다.
한국 경제 발전의 특징 중 하나는 정부와 민간 기업 간의 효과적인 협력 모델입니다. 정부 주도의 경제계획과 민간 기업의 적극적인 실행이 결합되어 한국식 발전 모델이 탄생했습니다. 박정희 정부 시절부터 시작된 다섯 개년 경제개발 계획은 명확한 국가적 목표를 설정했고 재벌 기업들은 이를 실현하기 위한 주체로 기능했습니다. 국가와 기업이 공동의 목표를 향해 긴밀하게 협력하는 이 모델은 다른 개발도상국들이 쉽게 모방하기 어려운 한국만의 독특한 성공 요인이었습니다. 새마을 운동은 이러한 공공, 민간 협력의 가장 성공적인 사례였습니다. 정부는 시멘트와 철근을 제공하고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노동력을 투입해 마을을 개선했죠. 이는 관주도가 아닌 민관 협력의 완벽한 표본이었습니다. 한국 정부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위기 상황에서도 미래를 내다보는 정책 결정을 내리고 미래 산업에 과감히 투자하는 결단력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다른 나라들과 국제기구들은 한국의 긴축 재정을 권고했지만 한국 정부는 오히려 전국 초고속 인터넷망 구축에 대규모 투자를 감행했습니다. 당시에는 무모해 보였던 이 결정이 이천 년대 초반 한국을 아이티 강국으로 도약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한국은 녹색 성장 정책을 적극 추진하며 친환경 에너지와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윈스턴 교수는 이를 폭풍 속에서도 내일의 햇살을 믿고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지혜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 경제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특징은 산업 구조를 신속하게 전환하는 역동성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경공업, 섬유, 신발, 가발 등으로 시작해 칠십 년대에는 중화학공업, 철강, 조선, 석유화학, 팔십 년대에는 전자 및 자동차, 구십 년대에는 반도체, 이천 년대에는 아이티와 디지털 콘텐츠, 그리고 최근에는 바이오와 친환경 에너지 산업으로 끊임없이 진화해왔습니다. 이러한 산업 구조의 빠른 전환은 다른 어떤 국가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한국만의 독특한 경쟁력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전 산업에서 축적한 역량과 자본을 다음 단계의 산업으로 효과적으로 이전하는 능력입니다. 한국은 낡은 산업에 연연하지 않고 항상 다음 단계를 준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늘 시대의 흐름을 앞서가는 비결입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은 유교 문화의 영향으로 보수적이고 위계 질서를 중시하는 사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 한국은 이러한 전통적 가치와 서구적 창의성을 독특하게 융합시켰습니다. 특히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영화 등 문화 콘텐츠 분야에서 한국은 전통적 가치관과 현대적 감성을 절묘하게 결합한 새로운 콘텐츠를 창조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서구 문화의 모방이 아닌 한국만의 독창적인 문화적 정체성을 바탕으로 한 혁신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기생충과 같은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것은 한국 사회의 문제의식과 보편적 인간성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전통과 혁신, 동양과 서양, 보편성과 특수성을 조화시키는 독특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은 디지털 전환에 있어 세계의 선구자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인프라, 스마트폰 보급률, 디지털 literacy를 바탕으로 한국은 공공 및 민간 부문에서 빠르게 디지털화를 추진해왔습니다. 전자정부 시스템, 디지털 헬스케어, 스마트시티, 핀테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은 디지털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보여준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방역 시스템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 자가격리 앱, 전자출입명부 등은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윈스턴 교수는 한국은 디지털 세계와 물리적 세계의 경계를 가장 효과적으로 허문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단순히 도구로 보지 않고 사회와 경제 전반을 변화시키는 촉매제로 활용합니다. 한국의 기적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 스토리를 넘어 인간의 의지와 시스템의 조화가 어떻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한국인의 남다른 회복 탄력성, 효율성, 교육열 목표 지향적 마인드셋과 한국 시스템의 공공 민간 파트너십, 미래지향적 정책, 역동적인 산업구조 전환 능력이 결합되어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윈스턴 교수가 반세기 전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 보았던 그 가난한 나라는 이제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서서 미래를 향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절망의 땅에서 만났던 그 학생의 불꽃 같은 눈빛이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습니다. 그 불굴의 의지와 강인한 희망이 오늘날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의 기적을 창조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혁명적 성공 신화를 써내려간 한국인들 앞에 한 명의 인간으로서 경애와 존경을 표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한국의 기적은 한계를 완전히 뒤엎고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이자 미래 세대에게 전하는 불멸의 메시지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사연의 감동을 주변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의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동감할 수 있는 이야기, 감동동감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